안녕하세요. 호자까야입니다. 오늘은 밥 먹으면서 제가 무슨 학과를 나왔고 방송작가가 어떻게 됐으며 방송 PD를 어떻게 하게 또 되었고 방송 PD를 왜 그만두었고 지금 무엇을 하고 있으며 앞으로 무엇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진로 이야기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청운대학교 홍성 캠퍼스, 홍성, 충청남도 홍성에 있는 캠퍼스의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를 나왔습니다. 제가 학생 때, 고등학생 때는 게임을 엄청 많이 해가지고 공부를 아예 안 했거든요. 그래서 <laughs> 6등급이었는데 평균 공부 나름 한다고 했는데 근데 6등급인 상태로 갈 수 있는 대학이 많지 않더라고요. 유아교육과를 가고 싶었는데 유아교육과는 못 갔고 어쩌다 보니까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라는 것을 그냥 학교가 있고 담임 선생님께서 여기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해가지고 그냥 공짜 원서더라고요, 청운대학교가. 그래가지고 공짜 원서로 넣었는데 그것만 붙었습니다. 그것만 붙어가지고 그 학교를 다니게 되었고, 근데 뭣도 모르잖아요. 뭣도 모르니까 그냥 다녔는데 뭐 방송, 편집, 뭐 기자 뭐 이런 관련된 직업이더라고요. 학과더라고요. 그래서 그 학과를 좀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 학교만 붙었어요. 유아교과 이런 거 다 떨어지고. 그래가지고 그 학과에서 열심히 공부를 안 했죠. 열심히 안 했는데 왠지 성적이 잘 나왔어요. 그런 상태에서 2년이 지났습니다. 또 받고 영상 편집도 하고 촬영도 하고 그때까지는 잘 몰랐어요. 이게 재밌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고 있다가 군대를 갔습니다. 2학년 마치고 군대를 가고 마치고 나왔는데 일단 성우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성우를 꿈꿨고 성우를 아카데미를 들었는데 일단 재미는 있었어요. 재미는 있었는데 제가 성우가 될 것 같다 이런 느낌은 전혀 없었고 그래가지고 그냥 아카데미를 수료하는 식으로만 하고 마쳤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준비했던 게 딱히 없었는데 친구가 갑자기 인천 가톨릭대학교라고 인천에 있는 대학교에 편입을 준비하자라고 하더라고요. 과는 뭐 비슷하게 미디어 커뮤니케이션과에서 문화 콘텐츠 학과로. 그래서 제가 영어를 진짜 못했어요. 공부를 아예 안 해가지고. 근데 그 학교는 면접만 보더라고요. 전 학교의 성적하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렇게 편입을 하게 됐어요. 성적이 좋으니까 그냥 뽑히더라고요. 친구 중에 어떤 애는 떨어지고 말았는데 좀 아픈 추억이니까. 아무튼 그래가지고 제가 그 학교에서 열심히 대외 활동을 한 6, 7개? 이렇게 많이 하게 되면서 대외 활동의 재미와 영상 촬영, 사진 이런 거에 재미를 좀 많이 느끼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3, 4학년 되니까 제가 뭘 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다가 교수님이 방송작가셨던 교수님 계셨는데 방송작가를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 월급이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시작하게 됐고 생생정보마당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막내 작가도 하고 서부 작가도 하게 돼서 1년 반, 거의 2년 정도를 방송작가를 하게 됐어요. 하면서 느꼈던 거는 내가 글을 좋아하지만 글을 엄청 잘 못 쓰는구나, 그리고 재능이 없구나 <laughs> 라는 걸 깨달았고, 일단 재미는 있었는데 섭외하는 게 너무 힘들구나 라는 것을 느꼈고, 방송작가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나는 쉽지 않겠다 <laughs> 이런 생각으로 가지고 있다. 다른 직업을 가져야겠다. 뭐 동물을 조련사라든지 훈련사라든지 그런 걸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했지만 그 프로그램 PD를 제안해 주셨어요, 팀장님께서. 그래서 어쩌다 보니까 방송 PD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코너도 하고 뭐 하는데 나쁘지 않더라고요. 방송 작가보다 더 재밌었어요. 제가 원래 편집하는 것도 했었고 유튜브도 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방송 PD가 좀 더 적성에 맞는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좀 걸리는 게 있었죠. 그때 제가 결혼하게 됐고 워라밸을 좀 중시하게 됐어요. 아내와의 시간, 그리고 제가 영상 편집, 방송 작가, 방송 PD를 하면서 눈이 많이 아프게 됐거든요. 그걸 좀 개선하기 위해서 그때부터는 일반 직장으로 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갖고, 방송 작가 했고 방송 PD 했어요. 이제 뭘 할 수 있냐? 그 영상 편집 쪽이 제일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영상 편집 쪽으로 뭐 PD로 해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촬영하고 편집하는 편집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뭐 문화 콘텐츠 이런 학과를 졸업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은 방송 PD, 촬영, 카메라 감독, 뭐 편집기사, 편집자, 유튜버 등이 될 수 있겠는데, 일단 저는 이 직장을 다니는 건 좋은데 재미가 없다. 기획을 할 수 있는 직장을 가고 싶었는데 기획을 할 수 없는 직장에 와서 많은 흥미를 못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 유튜브 하는 게 참 재밌는데 그래서 앞으로는 유튜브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유튜브 쪽으로 창업도 해보고 전자책도 써보고 여러 가지 제가 해보고 싶었던 것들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제가 건강해지면서 또한 아내와의 시간을 보내면서 돈도 많이 벌 수 있는 유튜버의 길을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처음에는 수입이 많이 안 생기겠죠? 그렇지만 저의 열정과 요즘 읽고 있는 세이노의 가르침 등을 통해서 앞으로의 진로는 유튜브 또는 플랫폼 창업. 제가 그 플랫폼을 갖고 싶다. 광고를 받을 수 있는 플랫폼, 예를 들어 버스 디스플레이 광고 할 수 있는 플랫폼이라든지 아니면은 현수막이라든지 뭐 그런 플랫폼을 갖고 싶다라는 거가 있고요. 아니면 유튜브 채널을 제가 잘 가꿔서 유튜브 채널에 광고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만드는 일을, 그런 일을 하고 싶다. 그런 쪽으로 창업을 하고 싶다. 디지털 노마드 창업 같은 느낌이죠. 유튜버가 되고 싶다는 말도 맞아요. 그런 쪽으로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직장 다니면서 2개월 동안 느낀 게 돈 벌기란 쉽지 않다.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해봐야겠다. 아직 젊으니까. 결혼도 했지만 그런 걸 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 건강도 좀 챙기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불만이 너무 많이 생기니까 그냥 제가 자체가 불만이 많은 사람인가 봐요. 그래서 내가 혼자 해보면은 좀 어떨까 라는 생각으로 그냥 무작정 퇴사하고 알바를 하면서 유튜브를 하지 않을까. 알바가 더 힘든 것 같기도 하지만 잘 모르겠어요. 그냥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꼭 해보고 싶은 거는 해봐야겠다는 생각이고요. 퇴사는 할 거다 라는 것이 저의 지금 현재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대학교를 들어와서 대학교를 뭐 졸업하고 지금은 뭘 하고 있고 어떤 고민을 하고 있고 앞으로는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저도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 호자까야를 통해서 많은 영상을 올리고 여러 가지 창업 방법이라든지 그런 비즈니스를 좀 만들어 볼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같이 성장하면서 뭐 비슷한 처지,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 그런 분들이 있으시다면 많이 공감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뭐든 해도. 여기까지.